가면 와이쿤 아저씨, 와이쿤 상점 할아버지 위에 말풍선인데요. 여기 상점은 뭐하는 데일까요? 이제 더 케챠와챠를 죽여줘서 이제 다시 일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. 이 상점 이름은 와이포리엄이라네요. 다음 와이포리엄은 매일매일 아이템이 바뀌고요. 그 아이템을 고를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아이템을 몇 배로 증가시킬 수 있고, 이게 와이쿤 아저씨에게 놔두면, 그리고 재료들을 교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아이템을 자신에게 놔두면, 사냥에 <laughs> 나갔을 때 아이템을 복제해가지고 몇 배로 증가시켜, 이건 설명했고요. 사냥 가기 전에 와이포리엄이란 상점을 들리고 가라네요. 그리고 더 배우고 싶으면 이제 도움 버튼 누르고요. 이제 수고했다고 아이템을 주네요. 카땅기아 센, 뭐라 <laughs> 잘 못 읽었는데 무슨 씨앗인가 봅니다. 와이포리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나오네요. 잠시만요. 와이쿤 할아버지에게 아이템하고 카라반 포인트를 주면 아이템 몇 배로 증가시켜주고요. 그 재료 교환할 수 있고, 이제 보통으로 얻을 수 없는 몬스터 부위들을, 몬스터 파츠들을, 부품들을 얻을 수 있다 하네요. 교환을 통해서. 그리고 퀘스트 가기 전에 매일매일 아이템이 바뀌니까 자주 체크하도록 하기로 하고요. 여긴 넘어가도록 할게요. 설명은 이제. 그 다음에 옵션을 보니까 아이템 몇 배로 증가시키기 하고, 아이템 바꾸기 하고, 밑에 아이템 이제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을 보고, 이게 포인트를 써가지고 아이템이랑 교환할 수 있구나. 그렇다면 저는 아이템 어떤 걸 교환할 수 있는지 볼게요. 스폰지 하이드라 나오는데 이건, 벨로시드롬의 가죽이랑 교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하나씩 교환이 가능하구나. 그렇다면 저는 스폰지 하이드 하나 바꾸도록 할게요. 왜냐면 이게 제가 아이템 만들 때, 제작할 때 필요하거든요. 얘는 무시하고 <laughs> 그 와이콘에게 교환을 해가지고 그 재료를 위해 새로운 아이템들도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. 이거 뭐야? Chick Decapitator 뭔지 모르겠는데, 제가 만들고 싶어하는 아이템이 있었거든요. 그 대검에 루브로스 여기 있다. 이게 물속성 있는 대검인데 이거 하나 제작할게요.
이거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하려면 Sponge Eyes 2개 하고 널크릴라 <laughs> 클로가 널크릴라의 무슨 발톱이 필요하네요. 무시하도록 하고, 그 다음에 또 제가 쌍검 하나 만들고 싶었어요. 그 다음에 Twin Chainsaw였던가, 이거 전기 달려있는 거, 이거 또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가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이거는 착용하지 않도록 하고요. 그냥 아이템으로 보관하고, 저는 잠시만요. 나 아이템 <laughs> 바꿔야 되는데. 잠시만요. 제가 Insect Glaive로 바꾸고, 저기, 얘랑 대화하는 게 아닌데. Insect Glaive로 바꾸고, 여기 있다. 캐러비니어 아저씨와 대화할게요. 이제 상인도 얻었으니까 이제 뭘 할지 궁금하네요. 그 다음에 뭘 하나? 이제 하스라는 마을로 갈 수 있나 봅니다. 그리고 이제 저의 이제 새로운 배를 만들기 위해 기다릴 수 없다 하네요. 그러면 저 준비가 됐으니까 한번 새로운 마을로 가보도록 할게요. 비디오가 나오네. 이게 지도인 것 같고요. <laughs> 이거 대장장이 아저씨네. 자, 여기 대장장이 아저씨 그 캐릭터가 문을 닫나봐요. 당분간. 이렇게 닫는구나. 오! 이렇게 해서 움직일 수 있구나. 와, 되게 신기하다. 얘는 길드함이네요. 힘이, 접었다. 다행히. 근데 걸려버렸네. <laughs> 다시 떨어졌어. <laughs> 우와. <laughs> 기계처럼 막 움직이네. 트랜스포머예요 이게? <laughs> 되게 신기한데? 우와. 얘는 어떤 형식으로, 이 고양이는 어떤 형식으로 불을 끄네. 일단 물으로. 생선? <laughs> 저 안에 갇힌 거야 설마?
아, 이렇게 해가지고 그 상점들을 다 연결했네요. <laughs> 아, 이런 뚜껑이 있었구나. 나오는 뚜껑이. 아, 이렇게 해서 이제 6명? 아니야, 헌터까지 합해서 6명의 팀이 이루어져 있네요. 그리고 몬스터 한 마리가 이 상점들을 다 끌고 가네. 뭐 하는 거야 얘네들은. 대장장이 아저씨는 위에서 자고 있는 것 같고 헌터는 안 보여주네요. 화산에 다 도착했고 마을은 안 보이네요. 어디 있는지. 뒤에서 동이 트네. 새로운 마을에 이제 도착하나 봅니다. 아, 이렇게 생겼구나. 신기하게 마을이 여러 개가 있네요. 뭐야, 이 사람들은. <laughs> 막 소닉에서 나오는 그 뭐지? 소닉에서 나오는 보스 같네요. 안경하고 코도 똑같고. 소닉 하신 분은 제가 무슨 말 하신지 아실 거예요. 캐러비니어가 아주 할아버지가 길을 잘 따라서 하스라는 마을까지 왔네요. 여기서 배를 만들어야 되는데, 뭐라 해야 되나? 아, 여기 마을을 운영하는 그 시장? 여기 마을의 리더를 먼저 찾아야 된다고 하네요. 그리고 발하버에 돌아갈 필요가 있으면 어떻게 가는지 설명도 해준다고 합니다. 일단 월드맵을 열어서 발하버의 아이콘을 터치하면 돌아갈 수 있다고 하네요. 일단 다 넘어가고, 일단 이 마을의 리더분을 찾아야 되네요. 여기 길드맘이 있네. 여기 앉아있는 아저씨는 또 뭐야? 되게 지쳐있네? <laughs> 제 에너지가 없어 보이고요. 여기 시장인데 말을 되게 천천히 하네요. 아, 이게 이제 희망을 다 잃은 것 같은 그런 모습이에요. 일단 여기 살 건 없으니까 넘어가고, 다음으로는 <laughs> 여기 NPC도 그러네? 아, 여기가 무기를 보관하는 곳이네요. 무슨 무기가 있을까? 아, 별로 그렇게 <laughs> 쓸모있는 아이템은 팔진 않네요. 그리고 여긴 누구야? 여기도 주저앉아 있네? 아, 여기 하스의 이제 리더네요. 되게 슬퍼하는데, 아, 그 뭐지? 용암이 이제 흐르지 않아서 이제 탄광을, 그 뭐지? 원석을 채취할 수 없다고 하네요. 아, 그래서 슬퍼하는 거구나.
만약에 네가 우리들이 너의 배를 짓기 원한다면 자신들을 먼저 도와줘야 된다고 하네요. 그 뭐지? 그 용암, 화산에서 용암이 이제 안 오는데, 용암이 안 오고 또 심한 거는 테츠카브라가 탄광을 가져가 버렸대요. 그 다음에 원석을 캐지 못하면 일을 할 수 없다고 하고요. 아무래도 다음 미션이 테츠카브라를 잡는 그런 미션이겠죠? 밑에 대화하는 게 또 있는데 얘는 또 누군가? 얘는 에너지가 많나 보네요. 리틀 미스 포지라는데 village가 문제가 생겼어. 내가 뭘 해야 되지? 라고 하는데 일단 테츠카브라, 예, Sunken Hollow라는 곳에 가서 테츠카브라를 잡는 거네요. 제가 예전에 테츠카브라를 잡는 거를 에피소드로 멀티플레이어에 올려줬는데 제가 혼자서 테츠카브라 잡는 거는 녹화하진 않겠습니다. 이미 한 마리 잡는 거 보여드렸으니까.